태국의 콘도는 한국에서는 오피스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한국에서 콘도라고 하면 대면 콘도같이 회원비를 내고 일 년에 한 달 정도 숙박할 수 있는 권리를 사는 회원제 숙박시설입니다. 아마도 한국의 생활형 숙박시설과 태국의 콘도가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살았던 태국 방콕의 콘도는 방콕 후웨이쾅 지역의 One Nine Five입니다. 방콕 후웨이쾅 One Nine Five 콘도는 방 두 개와 화장실 두 개로 월세는 월 이백만 원이었습니다. 보증금 두 달치 월세를 선납했습니다. 태국에서 콘도 임대료는 방콕 도심가에서 멀어질수록 저렴해집니다. 방콕 도심가에서 좀 벗어난 지역에서는 원룸 기준으로 월 삼십만 원에서부터 다양합니다. 태국 케이에프씨 한 달 아르바이트 비가 사십만 원 정도 하는데 그래도 외국인용 콘도 임대료가 현지인보다는 조금 비싼 수준입니다. One Nine Five 콘도는 방콕 엠알티 지하철인 프랑카우구역 근처에 있으며 센트럴 쇼핑몰, 포춘타운 쇼핑몰, 쩌페어 야시장도 있어서 교통이 아주 편했습니다. 또한 팔 층 커뮤니티층에서는 수영장, 헬스장, 도서관, 게임룸, 비디오방, 지엑스룸, 권투 연습장, 골프 연습장, 키즈 놀이방, 산책로 구비하고 있으며 건물 맨 위층에는 스카이 라운지가 있습니다. 스카이 라운지 야경은 정말 좋은데 라운지층에는 화장실이 없어서 오래 있지는 못하게 했네요. 방콕 후웨이쾅 One Nine Five의 입주민은 중국인들이 압도적으로 많고 그 외 서양인, 태국인, 한국인도 보입니다. 쾌적한 콘도 커뮤니티 시설 때문에 아이들 동반한 가족이 많이 살고 있는 듯 합니다. 일본인 친구가 제가 살고 있는 One Nine Five 콘도에 놀러왔는데 지금 자기가 살고 있는 데보다 여기가 훨씬 좋아 보인다고 이사오고 싶어 해서 부동산 에이전시를 연결해 주었습니다. 원래는 일 년 계약 조건이지만 에이전시가 여섯 개월 계약 조건으로 맞춰줄 수 있다고 하네요. 방콕에서 한 달 살기 할 때 One Nine Five 추천드립니다.